음. 야, 이, 이 녀석이, 예, 야, 숙제도 안 하고. 아빠, 나 유치원이야. 아, 아, 그래, 빨리 목욕탕 가자. 어차피 냄새도 났었는데. 여기가 그 전설의 목욕탕이네. 네. 빨리 옷 줄게. 자, 여기, 여기서 갈아입어야겠다. 안 돼! 이 녀석이 빨리 숨어야겠지. 어, 아빠는 어디 갔지? 아빠! 키키키. 여기서 뭐 모르겠지. 어, 아까 나랑 눈 마주쳤는데, 저기, 우와! 어. 아빠, 빨리 와. 빨리 목욕탕에 가자. 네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예! 이상한 사이, 어, 어. 아까 저 무슨 일이 있었지? 예, 아빠 빨리 가자. 빡! 어, 어, 안 돼, 아들아, 아들아, 아, 옆쳐. 아, 아들아, 안 돼. 아, 이 아저씨 뭐야? 자, 어, 예, 안 돼. 기억상실증 일어나 봐. 이럴 때가 아니지. 아빠, 아들아. 왜 이상한 아저씨야? 뿅. 어, 안 돼. 에, 빨리 전화야겠다. 지라! 물 만진 손으로 만졌어. 으. 야, 이 아저씨 방구도 심해. 아, 발냄새. 아, 엄마한테 전화 드렸으니까 걱정 마. 어, 이 여보가, 이게, 어, 어, 여보 미안해. 아, 그, 여보.